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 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단양읍 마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이 계곡 주변에 있는 토지라서 아주 깨끗하고요. 산 최정상 쪽에 있습니다. 어, 주변에 많은 뭐 산장이나 가든들이 있을 만큼 아주 물이 깨끗하고요. 우선 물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물이 깨끗한 동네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어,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과 그리고 토지 옆에 있는 계곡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선 여기가 소백산 아래에 있는 토지라서요, 아주 힐링하기 좋습니다. 옆에 물이 있고 계곡이 정말 깨끗합니다. 아, 물고기가 살지 않고요, 가재나 어, 이런 일급수에만 사는 그런 곳입니다. 그만큼 물이 너무 깨끗하고요. 여기 들어가는 초입에 보면 이렇게 바위, 큰 바위도 두 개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사람 키보다도 훨씬 큽니다. 마치 단양의 하선암에 있는 바위처럼 아주 운치가 있고 크고요. 이 여기가 이 본토지가 특징적으로 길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본토지 이후에는 건축 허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요, 마지막 끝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걸어서 한 오십 미터, 한 칠십 미터 정도 걸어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산 최정상 부근에 있고요. 이렇게 마을 끝입니다. 마을이 이렇게 눈앞에 보이던 가든이나 민박 같은 게 있을 만큼 아주 물이 깨끗하고 산 끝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삼 미터 포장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소백산 자락 아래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청정지역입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전기, 수도, 구거 문제 다 해결되니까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적도 지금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 오미자밭 옆에 여기서부터 본토지거든요. 요 오미자밭은 아닙니다. 오미자밭 실랑은 상관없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을 상수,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마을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최근에 경계를, 야, 여기 보시면 말뚝이 박혀 있습니다. 여기 오미자밭 옆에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자, 길 따라 자, 길 따라 있고요. 이 햇볕도 잘 들고 양지 바릅니다. 이 오미자밭 그 전에 있던 거 이 측량을 해서 제거를 했습니다. 하우스를. 그래서 반듯하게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사백팔십이 평이고요. 전원주택하고 텃밭 하시고 주차장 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사백팔십삼 평입니다. 자, 경계면까지 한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마을 상수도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마을 상수도 케이블이 토지 옆에 있고요. 자, 아주 품격도 산골짝 풍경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길이 자 붙어 있다가 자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 안에서 포장이 끝납니다. 실질적으로 이 땅 뒤로는 이렇게 비포장이라 어, 허가가 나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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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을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그래서 마지막 길 포장 끝나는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께서도 여기 그 주택을 짓기 위해서 이렇게 돌을 갖다 놨습니다. 자, 보, 보시다시피 평지가 넓고요. 어, 길이랑 높이도 같아서 주택 짓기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자, 그리고 경계를 한번 자 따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적도 첨부해 드리고요. 이 길 따라 마지막에 있고 산 제일 뒤편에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토지 옆에 붙어있는 마을 상수도 관이 있고요. 그 옆에 어, 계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계곡이 정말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엄청 마음에 드실 거예요. 물수, 어, 물고기가 살지 않을 만큼 아주 깨끗합니다. 가재가 사는 그런 계곡입니다. 계곡입니다. 자, 자, 정말 아주 깨끗한 계곡입니다. 여름철에도 발 담그면 한 십 분 이상 있기가 힘든 그런 계곡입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아, 힐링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 쓸 수 있는 계곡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깨끗한 계곡이 바로 토지 옆에 있고요. 어, 딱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바로 도보로 십 초? 거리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조망과 이 필지 보여드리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